양파의 서재에 오신 모든 분들께 온갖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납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출발할 때 삶은 비로소 강력해 진다. 삶은 늘 취약하다. 입이 아프게 강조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라. 당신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으면 아무도 당신을 사랑하지 않을 것이다. 당신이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탓에 벌어지는 모든 일을 감당할 만큼 인생은 강하지 않다. 삶은 언제나 나약하고 취약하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 출발할 때 삶은 비로소 강력해 진다. 웨인 다이어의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을 기억하라에서 일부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